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구독자 나눔 이벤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냥 시 앵벌 시 득템을 하는 경우에 제 모든 아이템과 베룬 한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득템의 기준은 말이죠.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의 기준은 ladder 2시즌이 오픈될 당시 첫날 기준입니다. 예, 첫날에 오픈을 했을 때 거래가 활발히 되는 아이템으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한 개 이상은 뜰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일단은 첫 번째 뜨시는 분에, 당첨되시는 분에 한해서 일단 이거를 다 드리고요. 예, 다 드린 다음에 두 번째로 당첨되시는 분은 베루룬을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형적인 앵벌 사냥터 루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서리스로 앵벌을 하는 그곳으로 저도 가도록 하지요. 바로 이제 안다리엘 찢어버리고 안다리엘한테 이제 조던링 무조건 뜨는 겁니다. 지금 제가 오늘은 촉이 정말 좋거든요. 로또를 긁어도 로또가 당첨될 미칠 운입니다. 살짝 이제 촉이 미친 운인데 이 촉을 디아블로에다가 쏟아붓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는 역시 득템의 맛이 꽃인 게임이죠. 여러분들 다들 ladder 2시즌 기다리고 계신가요? Ladder 2시즌 떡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떡밥은 없습니다. 왜 없냐면 아직 소식이 안 들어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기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4월달 이후로 4개월 지난 시점, 8월달이나 10월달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6월 6개월이라는 그 ladder의 기간 동안 사람들이 인터뷰를 했는데 6개월은 좀 길다고 생각을 하는데 4개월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인터뷰한 결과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상당히 오래된 결과로서 신빙성이 점점 떨어지고 있죠. 왜냐면 블리자드 마음이니까요. 블리자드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고 그런 곳이지 않습니까? 블리자드는. 일단은 바로 증오의 사원 왔죠. 바로 ladder 2시즌 오, 얘네들도 찢어버릴까? 얘네들 찢어버리면서, 콜드 내성이라서 못 찢어. 메피스토를 찢어버리면서 유니크가 뜨면, 안 떴어요. 티아라. 티아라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자, 안 됐고요. 그지 같은 거 안 됐고요. 바로 이제 가도록 하지요. 여기서는 이제 소서리스가 할 수 있는 사냥터가 많지 않습니다. 체라에다가 무공이면은 모르겠지만 소서리스가 사냥터가 많지 않으므로 일단은 리방을 하고요. 바로 이제 득템을 하면은 아이템 전부와 베루룬 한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가치는요, 베루룬 한 5개, 6개면은 맞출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오르뜸이기 때문이죠. 오르뜸이고요. 그래서 소서리스가 안 좋다는 평들이 되게 많은데 솔직히 말해서 소서리스는 국룰이지 않습니까? 초반에 소서리스 안 하는 사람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텔포가 일단 개사기니까요. 지금 수수께끼 가격이 10,000원 정도가 형성이 돼 있죠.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솔직히 말해서 다른 직업을 하는 게 또 국룰일 것 같긴 하지만 국룰은 이제 국물이죠. 예, 뭔 개소리야. 어떤 그 이장님께서 국룰이라는 단어를 들으시고 된장찌개 국물을 준비했다는 그런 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조어가 되게 생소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3층에 도착했죠. 바로 도착하면은 득템을 뜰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무조건 출구가 떠주는 마법 같은 일들이 벌어지면서 득템을 딱 득템을 하시면서 바로 이제 가져가실게요. 베루룬. 그리고 득템을 딱 하는 순간 그 시간을 딱 알려주시기만 한다면은 추첨을 통해서 아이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베루룬 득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부적이 떴죠. 부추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득템 기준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레지 두 줄하고 달려, 뱀팡, 일단 뱀팡 득템이죠. 예, 무조건 득템이에요, 이거. 일단은 모든 세트 아이템, 예, 분리소소 세트 아이템 가져가시기 바라겠고요. 예, 바로 이 시간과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바로 갑니다. 예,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뱀팡 벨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예, 생명력 5%, 예, 개쓰레기 나왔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워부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지 두 줄, 레지 두 줄 뜨면은 아주 개이득인 부분이죠. 레지 두 줄 하나, 둘, 셋, 뿅. 레지 두 줄 안 떴고요. 개쓰레기. 그리고 이제 큰 부적 같은 경우에는 독참 데미지가 있으면 좀 쓸만합니다. 예, 뿅. 금화 10%는 거의 안 쓰죠. 왜냐면 스물참 만땅이 10%이기 때문이지. 일단은 부츠도 그지 같은 거 떴고, 이제 뱀팡 벨트도 그지 같은 거 떴지만 그래도 갖고 있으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스투른. 저번 또 이스투른 떠가지고 베루를 가져가신 분도 있어요. 예. 뭐야. 생명력 1로 바로 안다리를 찢어버리는 모습 보이셨죠? 이것이 바로 갓 컨트롤이라는 겁니다. 저는 물약 따위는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감히 버려보도록 하지요. 어차피 이제 하드코어도 아니기도 한데 저는 또 안 죽기로 소문난 유튜버기 때문에 거의 안 죽습니다. 예, 그냥 찔끔 하면은 안 죽어. 나는 맞다이 까는 거지. 체력 1로도 그냥, 예, 보스를 잡는 일단 1층이고요. 뭔가 이제 이번 판은 좀 운이 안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왜냐면 바로 못 찾았기 때문에, 예, 바로 못 찾으면 이제 잼민한테 두드려 맞아서 죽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잼민이는 좀 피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잼민이와 버닝소울은 역시 우리들의 아주 친한 애들이지요. 맨날 죽여. 걔네들 만나면 맨날 죽어. 예, ladder 이 시즌 오픈 초반에 거의 걔네들한테 뒤지죠. 일단 출구를 찾았고요. 아, 바로 옆에 있었네. 자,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번개 면역이네. 찢어지네요. 예, 번개 면역이면 바로 찢어지네. 이거 히드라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로 다 피해줍니다. 이렇게. 용병은 저 돼질지 몰라도 저는 안 돼. 개쌍 열어주고, 개쌍 열어주고, 세트 화살. 야, 아마존이 왔는데 왜 화살을 먹냐. 바로 위쪽으로 가서 얘 또 때려. 오, 제가 안 죽습니다. 예, 컨트롤로 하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P295, 저에게는 2900P입니다. 예, 2900P로 무조건, 예, 이겨주는 모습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컨트롤로 이렇게 사냥을 하면은 역시 증오나 일단 반지를 나왔는데 저거는 카타네 링일 수 있는 확률이 아주 236%. 예, 불 같은 걸 이렇게 싹싹 피해주고요. 반지 카타네 링은 제가 말했다시피 ladder 이 시즌 첫날이기 때문에 팔리긴 합니다. 예. 오, angelic. 이건 쩔었지. 이건 엔젤 세트는 거의 넘사벽입니다. 또 베루는 하나 가져가실게요. 예, 이 시간초도 또 남겨주시면 바로 당첨 들어갑니다. 이걸 드리는 게 아니고요. 예, 베루는을 드리는 겁니다. 바로 이제 깔쌈하게 이 캐릭으로 잡을 수 없는 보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콜드 내성인데 이 뭐냐 이거 디아블로를 잡을 수 있다고? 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드 내성 같은 경우에는 내성이 깎이지가 않죠. 근데 어떻게 잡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이렇게 콜드 내성을 쌈무시를 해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쌈무시를 해주고 씨, 오, 죽을 뻔했어. 깔끔하게 죽었으면 또 엔딩 크레딧이 달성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봉인을 풀어주고요. 군주 사이즈 나오기 전에 이렇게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